안녕하십니까? 충남의 동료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뵙고 싶었습니다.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한동훈입니다. 저는 어릴 적에 충청인으로 살았습니다. 서울에 와서도 충청인의 마음으로 살았죠. 제가 이렇게 말이 빨라진 것은 사실 원래 제가 충청도 사투리를 썼었는데 서울 와서 일부러 그걸 좀 서울말 따라 하다 보니까 말이 오히려 좀 더 빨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커가면서 제 인성이나 제 태도나 제 예의나 이런 부분들은 모두 충청인의 마음으로부터 배운 겁니다. 오늘 이 자리도 바로 그 충청인의 마음으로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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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당은 충남인들의 마음을 얻고 싶습니다. 충남은 늘 대한민국 전체의 생각을 좌우해온 스윙보터였습니다. 충남인의 마음을 얻는 것은 곧 대한민국의 마음을 얻는 것입니다. 충남은 수많은 애국선열들의 삶을 배출해온 곳입니다. 한 분 한 분 말씀 다 드리지 않아도 성삼문, 김좌진, 윤봉길, 유관순 너무나 많으시죠. 이분들의 공통점은 꺾이지 않는 의기, 절개입니다. 그것이 바로 충남인의 정신이죠. 고맙습니다. 예. 그런 충남인의 전통을 지금 우리 충남인들도 이어받고 있습니다. 때문에 절개와 품격의 기운이 늘 가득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충남인들은 부패하지 않은 정치, 특권을 내려놓는 정치를 자, 가장 잘 알아봐 주시는 분들입니다.
정치 개혁의 진정성을 알아보시는 눈이 가장 탁월한 곳이 바로 이곳 충남입니다. 우리 국민의당은, 국민의힘은 이 충남인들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개혁을 하겠습니다. 그동안 모든 정당이 정치개혁이라는 구호를 외쳐왔습니다만 그게 다 진심이었는지 실천이 얼마나 됐는지를 따져보면 모두 국민들 볼 면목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국민의힘은 이번 총선에서 바로바로 실천하는 정치개혁을 하려 합니다. 정치를 그냥 깨끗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고 우리 정치인들이 갖고 있었던 특권을 하나하나 내려놓겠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 대표를 보호해야 하는 민주당은 절대 할 수 없는 것들이죠. 첫째, 제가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는 분들만 공천할 것이라고 약속드렸습니다. 둘째, 금고 이상의 유죄 확정이 된 국회의원은 재판 기간 동안 국민의 혈세로 받은 세비를 모두 반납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여러분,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깨끗한 정치를 하겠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반대할 이유가 있습니까? 죄 안 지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과 똑같은 대접을 사법 시스템에서 받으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제가 이걸 물어볼 때마다 그냥 넘어가는데요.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묻습니다. 이 두 가지 받을 겁니까? 안 받을 겁니까? 우리는 이걸 민주당이 자기들 방어하기 위해서 받지 않겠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먼저 실천하겠습니다. 우리는 그걸로써 민주당과 우리가 정치개혁을 보는 면에서 확연히 다르다는 점을 여러분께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두 개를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 셋째, 넷째 이 정치개혁 시리즈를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절개와 의기의 충남인들은 이런 깨끗한 정치를 바라는 정치개혁을 마음으로 지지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중에서 어느 당이 국민들이, 충남인들이 원하는 정치개혁을 진정으로 실천하는지 충남인들께서 가장 먼저 알아봐 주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정치인의 특권을 하나하나 포기할 겁니다. 우리 충남은 녹록치 않은 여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정치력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정가를 이끌고 계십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생각보다 중량감 있고 경륜으로 가득 찬 정치인들이 많이 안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 다 모여 계십니다. 그게 바로 충남인들의 힘이고 그 충남의 정치가 지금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습니다. 동료 여러분, 우리 이거 다짐합시다. 우리 국민의힘은 충남에 더 잘해야 합니다. 충남 동료 시민들의 일상에 존재하는 각종 격차를 해소하고 충남의 유능한 청년들이 지역에 머물고 미래를 설계하고 유수의 기업을 더 많이 유치해서 양질의 일자리가 넘쳐나고 경제가 원활하게 돌아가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아까 도당위원장께서 말씀하신 그런 정책 외에도 충남인들의 삶을 바로바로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꼼꼼히 발굴하셔서 중앙당에 요청해 주실 것을 충남도당에 요청드립니다. 우리 충남도당은 그걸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충남도당은 홍문표를 보유한 당입니다. 정진석을 보유한 당입니다. 이명수를 보유, 보유한 당입니다. 성일종을 보유한 당입니다. 그리고 저의 소울메이트 장동혁을 보유한 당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의원들, 이분들이 다 이 충남 출신이라는 게 믿어지십니까? 국민의힘의 원천은 바로 이 충남이라는 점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정책을 뒷받침하는 도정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김태흠 지사십니다. 그리고 그 외 여섯 분의 당협위원장님들도 각각 하나같이 기라성 같으십니다. 이분들이 이번 총선에서 우리 충남의 완벽한 승리를 이끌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저는 매번 뜬구름 잡는, 잡는 얘기만 하지 않고 매번 올 때마다 뭐 하나씩이라도 새로운 얘기, 새로운 뭔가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결국은 이 과정에서 우리 동료 시민들의 삶을 나아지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꼭 이게 충남에만 해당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오늘 고위당정이 있었습니다. 그 고위당정에서 노인정의 난방비 미집행 금액을 법상, 규정상 반납해야 하는 상황이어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상당히 지금 불쾌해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저희는 그거 반납하시지 않으시도록 바로 강력하게 정부에게 요청했고 정부도 우리의 뜻을 따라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큰 담론도 좋습니다만 우리 국민의힘은 사월 십일까지 이 정치적 에너지가 충만한 이 총선의 공간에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이런 식으로 나아질 수 있는 것을 모두 모두 발굴해서 꼼꼼하게 발굴해서 그때그때 실천할 겁니다. 그게 왜 가능한지 아십니까? 그게 왜 가능하겠습니까? 우리는 비록 전국적으로는 소수당일지 몰라도 정부 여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정부 여당으로서의 권력을 동료 시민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쓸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 우리 충남의 국민의힘이 동료 시민들과 함께 가는 그 길에서 오늘처럼 비가 오더라도 대신 비를 맞읍시다. 낮에도 밤에도 우리 충남의 국민의힘이 충남의 도민들을 위해서 앞장섭시다. 그래서 우리 사월에, 꽃피는 사월에 꼭 승리합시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바로 이 충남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빛나는 승리는 충남의 승리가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에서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